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로마 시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기독교의 바울 사도는 로마 시민권을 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고소할 때에 그 시민권으로 로마 황제에게 호소하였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상소를 한 것입니다. 그 결과 로마에 가서 그는 기독교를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권은 라틴어로 civitas입니다. 이 말에서 영어 citizenship이 나왔습니다. 영어 사전에서 citizenship은 시민, 국민의 신분, 공민권, 시민권, 국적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의 권리와 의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권리를 보면은 동산, 부동산을 포함한 모든 사유재산의 보장을 받고 그 사유재산의 매매의 자유를 가졌습니다. 또 선거권, 피선거권을 가지고 국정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법에 따른 재판을 받을 권리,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에 민회에 항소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신분을 가진 어른이라는 증거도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의무를 보면은 16세부터 40세까지는 현역으로, 그 후 60세까지는 예비역으로 군무에 종사해야 했습니다. 로마에서 병역은 납세를 대신하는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로마는 자국의 시민권을 타국인에게 주는데 아주 개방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로마인의 개방성에서 나온 것이지만 한편 로마 군단이 로마 시민권 소유자로만 구성되었기 때문에 병력을 보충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였습니다. 로마에서는 얼마 동안 로마에 거주하기만 하면 시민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로마에서는 노예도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노예는 주인이 자유를 주거나 자신이 저축한 돈으로 자유를 사서 해방노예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 해방노예의 자식들은 로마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는 이중 시민권, 다시 말하면 이중 국적까지 인정하였습니다. 나폴리 시민이면서 로마 시민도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중 시민권 제도는 그 당시 타국에서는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 시민권만 가지면 누구나 출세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재능과 능력에 따라 누구나 최고 관직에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로마 시민권만 가지면 누구나 지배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로마는 계속되는 전쟁을 통하여 많은 피를 흘렸습니다. 많은 지배층의 사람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인원이 보충되고 지배층이 형성된 것은 시민권 개방을 통하여 수많은 타민족 사람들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로마인은 항상 새로운 피를 수혈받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계속 재기하고 번창할 수가 있었습니다. 온 우주간에서 영원히 가장 크고 영화로운 제국은 천국입니다. 그 천국 시민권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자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여 우리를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여 그 천국으로 데리고 갈 것입니다. 그 천국은 수많은 인재들로 가득할 것입니다.